역가왕 이십일 화 강문경과 신승태의 완벽한 무대 역대급 성적 공개, 결승 진출 직행. 여러분, 여러분, 전 세계를 열광시킨 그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의 현장은 단순히 가수들의 무대가 아닙니다. 그것은 전설이 만들어지는 순간, 역사를 창조하는 퍼포먼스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엠비엔의 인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인 역가왕 이 위 십일 화에서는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었던 극강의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강문경과 신승태. 이 두 아티스트가 펼친 역대급 무대는 그저 트로트라 불릴 수 없을 정도로 폭발적이고 상상 그 이상의 쇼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무대는 어떤 점수를 기록했으며 결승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상상력을 초월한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강문경, 그가 선택한 곡은 바로 여성 가수의 대표곡, 여성의 감성을 백 퍼센트 재현하려는 결단력 있는 도전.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커버를 넘어서 완전한 변신을 이루어냈습니다. 강문경은 여성 가수의 감성뿐만 아니라 몸짓 하나, 표정 하나까지 완벽하게 구현해내며 심사위원들은 물론 관객들까지 단숨에 매료시켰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섬세한 감정 표현과 우아한 움직임은 말 그대로 충격적이었고 현장에 있던 누구도 숨을 쉬지 못할 정도로 강력한 몰입력을 선보였죠. 여자처럼 노래할 수 있다니, 이건 뭐 마치 여신을 만난 기분이라고 감탄한 심사위원들이 많았죠. 강문경은 그의 목소리와 표현력을 통해 트로트 무대에서 여성을 대표하는 존재로 완벽하게 변신했습니다. 반면 신승태는 그야말로 전통과 현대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그는 전통악기인 뽕가리를 손에 들고 등장, 트로트의 장르에 국악의 강렬한 비트를 결합한 혁명적인 무대를 선보였죠. 이 무대는 기존 트로트의 틀을 깨버리고 국악과 트로트를 완벽하게 융합한 대서사시가 펼쳐진 것이었습니다. 신승태의 등장과 함께 모든 관객은 열광, 심사위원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의 무대가 끝날 무렵 그 누구도 자리를 떠날 수 없었으며 관객들은 모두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신승태의 흥겨운 뽕가리 소리에 맞춰온 스튜디오는 마치 한바탕 축제와도 같았죠. 이처럼 신승태는 단순한 트로트 무대를 넘어서 전통의 혼을 담은 예술적인 혁신을 펼쳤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아티스트가 펼친 충격적인 무대가 과연 결승 진출을 확정짓는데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강문경은 이미 일 라운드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상위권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의 파격적인 여성 가수 곡 도전은 단순한 무대 커버가 아니라 예술 그 자체로 진화한 순간이었습니다. 신승태 역시 오 위로 시작한 준결승전에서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이라는 완전 새로운 스타일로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결과는 두 사람 모두 높은 점수를 기록, 결승 직행을 향해 날아오르는 중. 그러나 대국민 투표가 변수로 남아 있었습니다. 이 투표는 시청자들의 열정적인 응원에 의해 결승 진출의 결정적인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결과 발표의 순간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던 반전이 있을지 강문경과 신승태의 결승 진출 여부는 여전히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상황입니다. 역가왕 이는 단순히 가창력으로 승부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그것은 각 아티스트가 자신의 무대를 통해 독특한 예술적 해석을 펼치는 공간입니다. 이 두 아티스트는 단순한 경쟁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어낸 진정한 아티스트들입니다. 자, 이제 강문경과 신승태의 결승 진출 여부는 단 하나의 변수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대국민 응원 투표, 팬들의 열렬한 지원이 그들을 결승으로 이끌지, 아니면 또 다른 드라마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두가 숨죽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무대는 이미 전설이 되었고 이 순간을 놓칠 수 없습니다. 지금 바로 투표에 참여하고 강문경과 신승태의 불꽃 같은 도전을 응원하세요. 이번 결승 진출의 향방은 정말 예측 불가입니다. 강문경과 신승태는 이미 무대 위에서 그들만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완성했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시청자들의 뜨거운 응원입니다. 이 두 아티스트의 무대는 단순히 트로트 경연을 넘어 각자의 철학과 창조적 비전을 보여주는 진정한 예술 작품이었죠. 역가왕 이 위 결승전에서 이들의 대결이 펼쳐지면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핫하고 충격적이며 감동적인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강문경은 그간의 감성적이고 섬세한 무대를 통해 엄청난 팬층을 형성하며 이번 무대에서 그가 보여준 여성 가수의 감성을 완벽하게 재현한 도전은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여성의 역할을 소화하면서 다시 태어난 듯한 모습을 보여준 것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닌 완전한 캐릭터 변신이었습니다. 소름 끼치는 몰입도와 눈빛, 손짓, 미소 하나까지도 모두 완벽하게 그가 의도한 대로 펼쳐졌고 이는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역대급 무대로 손꼽힐 것입니다. 반면 신승태의 무대는 국악과 트로트의 융합으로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깨버렸습니다. 그의 뽕가리 연주는 마치 시공간을 초월하는 힘을 가진 듯 모든 이들을 그의 세계로 끌어들였습니다. 특히 그는 타고난 국악의 재능을 살려 트로트의 흥겨운 리듬에 국악의 전통적인 멋을 입혀 폭발적인 에너지로 무대를 압도했습니다. 관객들은 신승태의 무대에 빠져들면서 그가 만들어낸 전통과 현대의 조화로운 마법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심사위원들 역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정도로 열광했죠. 신승태의 가창력은 물론 국악의 소리와 트로트의 힘을 절묘하게 섞어낸 이 무대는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역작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두 아티스트의 마지막 운명은 어떻게 결정될까요? 그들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경연을 넘어 시청자들의 감동적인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대국민 투표는 그들이 이룬 경이로운 무대에 대한 보답이 될 것입니다. 이번 시즌의 최고의 무대를 장식한 강문경과 신승태는 이미 트로트계의 전설로 자리 잡을 자격이 충분한 아티스트들입니다.
결승 진출을 향한 마지막 길은 이제 그들의 팬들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응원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들이 결승에서 펼칠 무대는 그동안의 모든 경연을 뛰어넘는 압도적인 퍼포먼스로 관객과 심사위원들의 가슴을 뜨겁게 할 것입니다. 강문경과 신승태의 결승 진출을 믿고 그들의 이름을 실시간 검색어에 올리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강문경과 신승태는 단순히 노래 잘 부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유니크한 스타일로 무대를 창조하는 아티스트들입니다. 그들의 무대는 가슴속 깊은 감동을 남기며 언제까지나 기억될 것입니다. 역가왕 이 위 결승전이 기다려지는 이유는 바로 이들이 그린 미래의 예술적 패러다임이 어떤 모습일지에 대한 궁금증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의 무대가 단 일 초도 놓치지 않을 만큼 소름끼치게 뜨겁습니다. 과연 누가 결승 진출 티켓을 거머쥘지, 강문경이 그가 만든 감동의 세계로 다시 한번 무대를 지배할 것인지, 아니면 신승태가 전통과 현대를 넘나드는 충격적인 융합 무대로 새로운 트로트의 역사를 쓸 것인지, 이 모든 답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바로 투표에 참여하고 두 아티스트의 대격돌을 지켜보세요. 트로트의 신화, 그 마지막 장이 열린다. 결론, 역가왕 이 위 결승 진출은 단순히 무대를 넘어서 국민적 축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함께 그 놀라운 여정을 체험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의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이렇게 영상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관심 덕분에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매번 영상을 준비할 때마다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너무 기쁘고 또한 그만큼 더 나은 콘텐츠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을 저에게 나누어 주셔서 감사한 마음 가득입니다. 혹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다양한 콘텐츠와 유익한 영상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어떤 콘텐츠를 선호하시는지 알 수 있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되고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피드백은 언제나 큰 힘이 되며 저에게는 정말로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더 즐겁고 유익한 시간들을 보낼 수 있도록 꾸준히 노력할 테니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다시 한번 제 채널을 찾아주시고 영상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함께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